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은 박기웅입니다. 자, 여러분들 겨울방학 학습법이라고 나오는데요. 뭐 하자는 얘기일까요? 겨울방학 때 열심히 공부하자 이 얘기입니다. 뭐려? 생명과학이요. 예, 알겠습니까? 예, 그 얘기입니다. 예, 따라서 바쁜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열심히 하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하고 열심히. 자, 근데 왜 겨울방학에 과학, 과탐, 과학을 열심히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얘기 좀 하려고 그래요. 짧은 시간 투자 좀 해주세요. 금방 끝낼게요. 알겠죠? 에이, 무조건 열심히 하면 돼. 여러 선생님들 다 떠들고 있어요, 지금. 각 사이트 들어, 들어가 보세요. 딱 거의 비슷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있는데 빨리 해야지, 지금. 어. 자, 개정 포인트부터 들어갑니다. 이천십사 수능 개정이 됐어요. 저는 수능 강사입니다. 아시겠죠? 네, 수능 적중률 최고를 자랑하는 수능 강사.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최고의 적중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랑해요. 예. 자, 늘어난 이과생인데요. 음, 매년 이과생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여러분들 듣고 있는 분들, 여러분들 이과생이죠? 예? 네! 경쟁률이 치열해진다 이 얘기예요. 아시죠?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경쟁 치열해지고 있어요, 지금. 어디 갔어? 응. 그리고 과탐 반영 비율 거의 한 못해도 이십오 퍼센트 됐습니까? 국, 수, 영, 과, 국수영과. 에, 이과생들에게는 이제 국어 반영 비율이 상당히 좀 낮아졌어요. 알죠? 쉬운 수능 A를 반영하고요. 이제 수학과 영어를 이제 난이도가 높은 B형 수능으로 여러분들 봅니다. 주요 대학들이 이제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는 뭐 어차피 그쵸? 예, 누구나가 다 요걸 대비를 할 테고, 여거하고 이제 여기, 여기하고 이제 여기. 에서 이제 우리 이과생들은 이제 판가름이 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네 과목 중에 이 녀석을 빼고 세 과목 중에 한 과목 비율이니까 뭐 삼십삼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데, 못해도 이거 포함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 알죠? 예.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각 대학별로 나오는, 각 대학별로 나오는 그 입시 전형 있죠? 그걸 보시면 알아요. 특히 B에다가 가산점을 많이 두고 있고요. B에다가. 알겠죠? 수리 B, 영어 B에다가 가산점, 가중치를 둔다 이 얘기야. 그럼 과학은 아니겠냐 이게야. 과학도 두죠.
물론 두 과목에 이제 둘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자, 따라서 이과생 과탐 반영 비율은 예전보다 훨씬 상승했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그런 줄 아세요. 뭐 이유, 원리 뭐 이런 것까지 따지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바빠요. 네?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선택 과목 있죠. 지금 두 과목으로 또 줄었기 때문에 이과생은 증가했고 과목 수는 줄었어. 공부량은 줄었다고 생각하는데 미안하지만 그 많은 인간들이 두 과목에 집중하게 되면은 그만큼 더 경쟁은 치열해지는 거야. 그 경쟁에서 일 등급 되고 만점 받으려면 겨울방학에 해야 돼. 그 얘기야. 겨울방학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보세요. 상위권 어떻게 해야 돼? 개념. 중위권 어떻게 해야 돼? 개념. 하위권 어떻게 해야 돼? 개념. 개념이에요. 개념, 개념, 개념. 개념 없이 어떻게 살아? 개념을 갖고 살아라. 이번 겨울만큼은 개념을 갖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나누어서 상세하게 얘기하고 할 필요 없어. 여러분들은 지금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아니잖아. 아니, 야, 이 학년 때 좀 공부 좀 하고 놀았어. 나 하위권이야. 난 이 학년 때 공부 좀 해서 상위권이야. 아니지. 이 학년 때는 내신 대비해가지고 그 점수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수능 점수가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누구나가 다 내신은 공부해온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무시하시고 하셔도 돼요. 아, 정말 나는 하위권이에요. 아, 그럼 교과서 반복해서 읽고 개념만 열심히 반복해 주세요. 겨울방학 때. 나는 중간 정도 가요. 중간 정도. 중간 정도 가는 거는 왜 그러느냐? 분명히 부족한 단원이 있을 거야. 그 단원만 잡아라. 제발. 난 상위권이에요. 그럼 상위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심화학습까지 필요하다. 그럼 기본에서부터 심화까지 할 수 있는 게 뭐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기심빠기. 이게 바로 오늘 이 겨울 학습법의 바로 핵심의 땡꾸녕이야. 모든 선생님들이 뭐 티씨씨다, 뭐다, 무슨 뭐 학습법이다, 뭐다 쫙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은 거기서 이십 분, 삼십 분 앉아가지고 멍청이 듣는데 결국은 이거야. 내 강의 들어라야. 안 그래요? 내가 내 강의 들어서 성적 올려주겠다. 수능 만점 받아주겠다. 받게 해주겠다. 내가 받아주는 게 아니라 받게 해주겠다야. 응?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 좀 겨울을 놓치면, 겨울을 놓치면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항상 얘기합니다. 겨울에 과탐 한 과목 이상 끝내놓으면 겨울 끝나고 이 수험생 시기 있죠? 고삼. 이 시기가 상당히 행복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얘기해. 만약에 겨울에 이걸 안 해놨다. 그러면은 국영수와 함께 가야 돼. 버거워. 국영수, 국수영 할 것도 많은데 어떻게 과학까지 가나요? 이제 다섯 과목이잖아. 국영수, 과 두 개. 이걸 학기 중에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겨울에 좀 잡아놓으란 말이야. 그럼 슬슬 달리면서 국영수 비중 일 학기 때까지 국영수 비중 두고 과학 우스워져. 과학 점수 나오니까 딱딱 모의고사에서 딱딱 나와주니까 안정적인 점수가 유지가 되고 여름방학 때 한 번 더 튕겨줘. 한 번 과학 때려줘. 때려줬더니 딱 더 고득점의 안정적인 점수 나와서 수능에서 대박 나는 거지. 만점 나오고 일 등급 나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네, 좋은 대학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됐죠? 아주 간결하게 명료하게 제가 겨울방학 학습을, 학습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알겠죠? 별거 없어. 어, 겨울이라는 시간 기나긴 밤이 길어. 알겠어? 어, 그 기나긴 겨울밤에 고구마 구워서 이렇게 까먹지 마시고, 아, 까먹으시면서 과학 공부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국영수하는 시간 남는 시간 과학하지 마시고 과학하다가 남는 시간 국영수 해다오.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생명과학, 음, 이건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기 때문에 등급 따기에도 유리하고 또한 공부 방향만 잘 잡고 에, 제대로만 공부하면 일 등급 만점 나오기 상당히 쉽습니다. 엉뚱한 쪽으로 빠지니까 어려운 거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십이, 일, 이. 자, 십이월은 거의 다 갖다 치자. 그러면 여기 일월과 이월이 있어. 일월과 이월. 사 주. 사 주야. 됐지? 자, 생명과학 일만 예를 들어볼게. 생과 일. 생과 일이 전체 네 단원이야. 일, 이, 삼, 사 단원. 알겠지? 전체 네 단원이야. 그러면 이 단원과 이 단원을 정복해야 돼. 이 단원과 이 단원. 요거 유전 나오고, 요거 항상성, 예? 요거 생리학 나오는 거야. 인체 생리학. 그러면 일월 달에 여기까지 하겠다. 이월 달에 여기까지 하겠다. 이게 대계획이야. 대계획. 어? 이 두 단원 끝내겠다. 이거 두 단원 끝내겠다. 그럼 소계획은 뭐냐? 소계획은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일월에 네 주가 있으면 일, 이, 삼, 사 주가 있으면 요 두 주에 일 단원을 끝내겠다.
됐지? 두 주에 일 단원 끝내겠다. 그럼 일 단원의 내용을 보니까, 일 단원의 내용을 보니까 만약에 소단원으로 네 단원이다. 그러면 첫 번째 주에 두 단원 끝내겠다. 몇 시간씩만 투자하면 돼? 세 시간씩만 투자하면 돼. 세 시간씩. 됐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에 나머지 두 단원 세 시간씩, 세 시간씩 두 단원 끝내겠다. 그러면 이 두 주 동안에 한 단원이 없어지는 거야. 똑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역시 세 시간, 세 시간, 여섯 시간 투자, 세 시간, 세 시간, 여섯 시간 투자해서 이 단원도 없애나가는 거야. 알겠어요? 물론 과목의 비중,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차이가 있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위권들 또는 특히 중점 학습을 하고 싶은 분, 학생들은 여기를 집중 공략하면 돼. 됐어? 여기를 집중 공략하면 돼. 그러니까 일월 달은 이 단원만 집중적으로 하자. 즉 세포 분열하고 유전, 세포 분열하고 유전만 집중적으로 하자. 끝내! 그럼 여유가 많어. 그 다음에 이월 달은 이월 달은 삼 단원 소화부터 시작해서 질병의 방어까지 해서 끝내자. 여유가 많아. 대신 일주일에 여섯 시간 정도는 투자해줘. 일주일에 여섯 시간. 월수를 투자하든지 세 시간, 세 시간 또는 화목을 투자하든지 세 시간, 세 시간 또는 토일을 투자하든지 세 시간, 세 시간. 계획 잡아. 나는 주중이 좋다. 나는 월수가 좋아. 어? 나는 화목하게 살고 싶어. 나는 토일, 주말, 어, 주말 뭐야, 주말. 어, 알겠어? 반드시 주 이 회 세 시간, 세 시간 잡아서 일주일에 여섯 시간씩 해다오. 과학 일주일에 여섯 시간. 됐지? 한 과목 할 때 한 과목씩이야. 두 과목씩, 두 과목씩 이렇게 돼. 일주일에 네 시간, 네 시간으로 배정을 해. 그럼 되지? 맞잖아. 이렇게 세 시간, 세 시간 하던 걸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두 과목 되는 거냐. 됐어? 음. 자, 이런 식으로 가장 이게 일반적인 표준 시간표야. 과학 안 하면 안 돼. 나중에 아이고 무슨 소리야. 그 옛날 얘기지. 지금은 이제 개정이고 두 과목 누구나가 다 해. 그리고 B나 A로 나눠져 있지가 않다고. 그 과목 한 과목에서 이십 문제 중에서 하, 중, 고, 고난도까지 다 변별을 해야 돼. 중위권, 하위권, 상위권까지 다 변별해내야 돼.
알지? 그러니까 예전 같은 그 난이도 아니야. 물론 지난 수능 있지. 무지하게 어려웠어. 생과, 아, 생물 이가 대단히 어려웠어. 마찬가지. 그 난이도로 수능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생과 일, 생명과학 일이나 생과 일을 좀 심도 있게 여러분들이 심층적으로 탄탄하게 공부해두면 일 년이 행복해지겠다. 이런 얘기야. 편안하게 갈 수 있어. 국영수, 어우! 과학까지 막 속삭이면 미칩니다. 수험생들. 현장에서 봐서 알아요. 예? 국영수가 잘 안 되는데 과학이라도 잘 나오면 어, 이런 귀여운 녀석. <laughs> 자, 여러분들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에, 더 이상 얘기 안 하고요. 여러분들하고 이제 에, 마지막으로 에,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이거. 결론은 이거네. 에, 자, 만날 사람 믿고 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바이바이.